오늘 콘텐츠는 템펫이라는 소동물 샵에 아리가 템펫 출신이어가지고 제가 아리를 키우다 보니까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저희 아리 너무 예쁘지 않나요? 오늘은 템펫에 가서 귀여운 동물들도 보고 사장님의 노하우도 들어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저는 아리를 키우면서 진짜 만족감이 너무 높아요. 너무 예쁘고 너무 귀여워요. 가끔 저는 아리가 제 말을 알아듣는 것 같다는 느낌을 받기도 한답니다.
수세미 먹을까, 수세미? 자, 수세미 간다.
여러분들한테도 귀여운 동물들 보여드리고 싶어서 찍게 되었습니다.
예쁜 동물들 구경하러 가보겠습니다. 여기 도착했거든요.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우선 여기 사장님이 피규어를 엄청 좋아하신대요. 이 샵에 오면은 이렇게 피규어도 많이 있고요. 애들이 낯을 안 가리네.
음.
너무 예쁘다. 어떡해.
꼬리가
어! 뭐야?
이렇게 그렇지.
와, 진짜 예쁘다. 우와. 우와, 얘가 슈가글라인
음, 이막이 있어서 점프를 펼쳐서 다람쥐라고 보시면 돼요.
거죠? 우와, 이거 저 손에도 이런 아이들은 혹시 물진 않나요?
핸들링 좀 돼 있어서 안 물어요. 이게 핸들링이 돼야지 안 물어요.
아, 오호! 우와. 우와, 우와. 와, 이게. 오, 너무 예쁘다, 진짜. 혹시 이 아이의 분양가는?
걔네들은 한 오십에서 육십?
와, 와. 하얀색이라 더 예쁜 것 같아요. 이거 색깔도 여러 가지예요?
색깔이 여러 가지보다 종류가 여러 가지긴 한데 루시스틱이라 그래요. 슈가글라이더에서.
루시스틱.
음. 슈가는 암수에 따라 분양가 차이가 좀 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 얘는 그러면 얘가.
얘는 오십, 숲 암컷이에요.
오. 와, 너무 예쁘다, 진짜. 와.
초창기 들어왔을 때 진짜 없어서 그냥 못할 정도였는데 수명 한 십 년 정도 돼요.
수명이 어느 정도예요? 얘가요?
네.
저는 햄스터가 수명이 너무 짧아가지고 속상하거든요?
오.
이 년밖에 못 사니까. <laughs> 네.
그쵸. 햄스터가 되게 아쉽지. 수명이 짧아서.
아니, 얘 <laughs> 어떡해. 얘 좀 떼주시면 안 돼요? <laughs> 제가 손으로 잡을 수가 없어.
오, 오줌 쌌다, 오줌 쌌다.
아, 안 돼!
으. 아, 어, 어, 아.
아. 괜찮아요. 아, 근데 진짜 예쁘다.
이게 이뻐요? 항상 똑같은데.
어, 저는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점프, 점프, 점프해봐.
점프.
원래 점프하는데 얘는 안 하네. 얘는, 얘는 느린 얌전하네.
얘는 애가 좀 얌전한 것 같아. 오줌 싸는 것만 아니면은 너는 최고야.
응, 응. 저 잡아줄래요? 얘 어디 있어?
지금 목이요. <laughs>
응, 이거 제가 이렇게 캔을 켜준 이유가 추워서.
네. 따뜻하고.
여기는 난방을 켜도 추워요.
아. 근데 얘는 진짜 크네요. 어떻게 이렇게 크지?
네, 얘는 무지막지하게 커요.
와우. 진짜 크다.
얘도 커요.
어떻게 진짜 이게 햄스터 비율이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얼굴 크죠?
오.
쟤 진짜 커요.
근데 이거는 그냥 키우시는 거죠?
예, 데리고 있는 거죠. 보여드리려고.
아.
그러니까 소비자들이 왜 큰지 몰라요. 어.
아, 근데 이거는 원래 좀 타고난 것도 있는 거죠?
그렇죠.
친구들이 혈통이.
타고나는 것도 있죠. 그래서 저는 알아요. 애기 때부터 어떤 게 클지 알아요. 많이 분양해보잖아요. 많이 키워봤잖아요. 와봐. 알았어. 일로 와봐. 얼굴 좀 보여줘.
네, 사장님 손이 되게 크시거든요. 그런데 와, 진짜 진짜 크죠?
응.
와, 그리고 털빨도 좀 있는 것 같아요.
얘 남자.
아, 진짜 그 딱 드레스 입고 다니는 것 같네. 얼굴도 진짜 크다.
얼굴 큰 애들이 이뻐요. 얼굴 큰 애들이.
그쵸? 그,
수컷이 크면은 좀 덜 싸워요. 아, 근데 절대 집에서는 합사하시면 안 돼요.
아,
저는 계속 보고 있기 때문에.
아.
에, 봐봐. 너도, 너도 한번 보여주자. 얘도 엄청 커. 어어어, 어, 어, 미안, 미안, 미안. 얘도 애기야, 아직.
얘 애기라고요?
예, 사 개월밖에 안 됐어요.
근데 왜 이렇게 커요?
몰라요?
근데 더 커져요? 아니면 사 개월 정도 크면은 이제 다 큰 거예요?
어, 아니죠. 이제 살이 붙죠.
아, 여기서.
음.
와, 신기하다.
겨울에는 이 온도 관리가 정말 힘들어요.
음,
제가 지금까지 테스트를 해봤는데 확실하게 햄스터들은 온도에 민감하다는 사실을 알게 됐어요.
네,
따뜻하게 키우면 애들이 잘 먹어요.
네.
잘 크고. 그리고 햄스터들은 추운 거보다 더운 게 나아요.
아, 음,
더위를 표시를 해요. 그냥 늘어져 있던지 이렇게 뒤집어졌던지.
아, 아,
음, 이게 이게 따뜻하다는 표시예요. 아예 그냥 세상 모르게 자잖아요.
아.
여기 숨어있어.
이거는 그럼 맡아주시는.
네, 호텔.
네, 진짜 안 보이네? 햄스터예요?
음, 저, 저 친구 진짜 소심해서 못 만져요.
어,
어, 이렇게 못 만지는 친구들도 많아요.
그러니까 저는 사실 햄스터를 그냥 좋아해서 키우는 거지 매니아는 아닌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모프 같은 거는 잘 모르거든요.
근데, 근데 색의 재미가 있어요. 브리딩을 하다 보면 이런 색상에 저런 색상의 조합에 따라 색상이 나오다 보니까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매니아들도 생기시고 더 좋은 애기들, 더 이쁜 친구들 많이 조합해서 만들어내고, 그래서 이게 재밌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햄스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빠져나오질 못해. 음.
아, 근데 제가 이 얘기를 들었는데 검정 아이랑 다른 색깔이랑 이렇게 해도 막 줄무늬도 나오고 막 여러 가지 색깔 막 나온다고.
검정은 진짜 세요. 검정은 열 마리 중에 한 일곱 마리는 다 검정이에요.
네.
워낙 세서.
아, 또 그래요?
예.
아,
옛날에는 쌌어요. 분양가가 뭐 삼천 원에 사천 원, 오천 원, 육천 원, 만 원 정도 했을 때는 정말 파양이 많았어요.
음, 음,
분양가가 많이 올리면서 이제 외모 찾고 모프 찾고, 코로나 이후에 많이 올랐어요. 이렇게 키우면 안 돼요. 이런 건 좀 없어졌으면 좋겠어요. 자유롭게 키우시는 게 더, 더 좋은 정보도 나올 거고. 전 대학교를 사회복지사 나왔어요.
어?
사회복지를 하다가 헬스 트레이너도 했어요.
또,
연예인 매니저도 했고, 저는 보안 요원도 했고, 영업도 해봤고, 저는, 저는 응급실에서도 일해봤고, 스물 후반까지 했다가 이 업을 시작한 게 친구가 너무 권유를 해서 야 이거 해봐, 잘 될 거야.
어, 네, 네. 어, 어,
그때 제가 모았던 딱 천오백 있었어요. 망할 줄 알았어요. 열 명 중에 아홉 명은 무슨 햄스터샵이야. 그때는 다섯 달 되니까 천만 원을 벌었네. 그때는 미어캣도 분양을 했던 시절이었기 때문에 미어캣이 그때 백만 원, 이백만 원 때문에 화정에 있던 이색동물 카페가 제 거였어요.
나,
그러니까 이렇게 올라갔다가 평으로.
아,
요즘 분양이 정말 많이 떨어졌어요. 저는 그냥 숨만 쉬어도 삼백이 나가요. 그러니까 저는 더 프로페셔널 해줘야 되는 거예요. 인테리어도 한 오천 들었어요. 이 샵은 사 년 정도 됐어요.
이거 천만 원이에요?
아니 아니요. 정말. 햄스터는 반려동물이고 진짜 키워보면 만족감이 굉장히 높아요. 저도 연락이 많이 오면 너무 기분이 좋아요.
맞아요.
잘 키우고 있어요.
음, 음,
너무 이뻐요. 또 분양받으러 올게요. 저한테는 그게 희열이죠.
한참 많이 생겼던 것 같아요.
왜 이게 쉽다고 생각하죠? 지금 제일 위험한 시장이라고 생각해요. 새로 시작한다면.
음,
왜냐면 경기가 너무 안 좋아요. 강아지도 하다 보니까 멀티로 하고 있기 때문에 좀 버티는 거지, 햄스터가 이제 비싸지니까 어, 한 세 마리만 분양하면 돼 생각하시는데, 동물 하신 분들이 가장 어려운 게 분양이 안 되면 어떻게 할 것인지 굉장히 항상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
어,
뭐 쉽게 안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진짜 키우는 방식, 먹이는 양, 먹이까지 다 골고루 먹여야지 애들이 완벽하게 커요. 사료만 주는 애기들, 그리고 이것저것 다 주는 애기들 딱 비교해보면 얘네가 더 빵빵하고 커요. 저는 좀 아낌없이 줘요.
어, 음,
그러니까 살집만 있는 친구도 있는 반면 그러니까 뼈대가 커서 등치가 큰 친구가 있어요.
네. 음, 음, 네네.
근데 성장을 잘하려면 잘 먹여야 돼요.
네, 잘 먹.
애기였을 때 진짜 잘 먹여야 돼요. 애기 때 확실히 차이가 많이 나요.
음,
어, 이게, 이게 한 달이에요? 이러신 분들이 많아요.
네.
아낌없이 줘야 돼요. 저 진짜 사료가 엄청 나와요. 사료뿐만 아니라 야채, 이옷이. 저도 한 달에 한 사오십만 원 써요.
햄스터 먹이로만.
네, 그쵸. 그러니까 제가 이제, 이제 트라우마가 있어요. 아, 사료만 주면 안 큰다. 저는 콩비지도 어디서 대량으로 사서 하나씩 줘요.
아, 콩비지가 이렇게 약간 부스러지잖아요.
음.
안 먹으면 썩을 수도 있잖아요.
그럼 버려야죠. 저 다음날 자청소해요. 집에서 주신 분도 콩비지 주기 힘들어요.
네.
소금기가 있는 게 있고요. 백 퍼센트가 있어요.
네.
백 퍼센트 먹여야 돼요.
네.
오늘은 콩비지, 오늘은 양배추, 오늘은 당근, 다음날은 사과, 고구마 이렇게.
오, 애들이 쫓아다녀요, 사장님을.
음. 내 강아지니까. 들어봐. 나와봐. 옳지. 옳지. 옳지.
<laughs> 애들, 애들아.
이게 개아빠. 이 개아빠입니다. 이게. 이게 개아빠예요, 개아빠.
오. 유튜브랑 블로그랑 인스타그램 이렇게 세 가지 하시는 거예요?
틱톡까지.
네 가지 하시는 거예요?
그쵸.
와, 대단하시다. 분양은 꽤 많이 받으러 오실 것 같은데?
노력해야죠. 그렇게 노력 안 하고 그냥 좀만 벌려는 사람은 진짜 많아요.
대단하시다. 얘가 안 내려가려고 그래. 어떡해.
그냥 내려버려요. 응.
저 데리고 가야 될 것 같아.
<laughs> 할 수 있겠어? 여보세요? 어, 토끼 왔어요. 사진 보냈어.
이 토끼가 방금 와가지고 토끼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얘네는 몇 살일까요?
지금 이십 며칠 됐어요.
와, 한 달이 안 됐구나.
네, 토끼는 제일 민감해서 밥 먹을 때까지 기다려줘야 돼요. 그래서 공복이 네 시간 이상 지속되면 안 돼서 좀 신경을 곤두서 있죠, 항상.
아, 어, 어. 얘네들끼리는 안 싸우죠, 순해서.
토끼는 잘 안 싸우죠. 근데 성체되면 좀 위험하죠. 성 지들 영역이 있어서.
아,
성체 때는 합사를, 그래서 토끼는 그냥 한 마리 키우시는 걸 추천해요.
와, 얼굴이 진짜 귀여워.